충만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의 배경이 되어지는 이 에베소라는 지역은 지중해에 있는 항구 도시로 오늘날 터키 쪽 해안가에 있는 지중해에서 가까운 터키 쪽 해안가를 이야기합니다. 예전부터 항구 도시라 함은 어, 교통과 상업들이 발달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엔 어, 문화적으로도 또 예술적으로도 많이 발달한 어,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에베소 또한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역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속하는 아데미 신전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을 텐데, 이 아데미 신전이라는 곳이 에베소에 있었습니다. 어, 다양한 문화들과 예술적인 것들이 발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다 보니까 당연히 어, 많은 신들과 많은 다른 어, 우상들이 생겨나게 되어지고, 어, 이 에베소 지역에 살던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을 사는 것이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수가 적어지고 또 신앙으로 인하여서 핍박도 받게 되는 그 시대 가운데에 바울은 이 에베소 지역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에베소서를 쓰게 됩니다. 어, 월요일을 통하여서 이 에베소서 처음을 보셨을 텐데, 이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은 어, 이십, 이 에베소 성도 교회들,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 밤낮으로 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던 어, 바울의 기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하여 준다, 아니면 내가 누군가를 아니면 어떤 것들을 위하여 기도한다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이 바울이 기도했었던 내용과 여러분의 기도가 어, 얼마나 많, 뭐 닮은 점이 있는지, 아니면 바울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는지 여러분이 한번 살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바울이라면 어떤 이 여러분의 그 믿음의 동지들을 위하여서 어떤 것을 기도하실지도 생각해 보면서 이 기도, 이 바울이 기도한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어, 오늘 말씀 십칠 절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기도한 첫 번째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바울이 간구했었던 내용이 보이십니까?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결과적으로 더 알기를 바라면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바울의 기도 제목의 첫 번째는 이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에 있었습니다. 십칠 절에 쓰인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라는 단어에서 안다라는 것은 완전히 안다, 철저하게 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어를 들어보셨을 텐데 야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마치 부부가 함께 신앙 생활을 하면서 모든 것을 알고 있듯 그렇게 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알아가는 것은 과거의 신앙과 어떠한 체험의 영광 가운데 멈춰 있고 정체해 있는 신앙생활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움직여지면서 어, 계속해서 점차적으로 점진해, 점진적으로 발전해 나아가는, 어쨌든 간에 제자리에 멈춰 있지 않고 계속해서 앞으로 향해 나아가는 생동력 있고 어, 미래 뭐 생동력 있는 현재의 사, 상태, 아니면 더 나아가 미래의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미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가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거기서 만족하거나 배불러 하지 말고 하나님에 대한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날로 날로 더 많이 깨닫게 되어지기를 간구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기도 제목처럼 아, 이 바울의 기도 제목을 우리에게 좀 대입해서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바울에 대한 그 하나님의 기도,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지식이 이 바울의 기도처럼 여러분 날로 날로 성장하고 계심을 느끼고 계십니까? 나 정도면 뭐 신앙생활 좀 길게 한 것 같고 정말 내 인생에 신앙생활을 하지 않은 시간보다 하나님을 알고 지낸 시간이 더 많다 하여서 여러분 혹시라도 그 과거에 내가 이랬는데, 과거에 내가 이러, 이랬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어, 과거에 정체해 있지 않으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어, 계속해서 다시 십칠 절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지금 바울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같이 간구했었던, 먼저 간구했었던 내용이 보이십니까? 바울은 십칠 절에 어, 하나님을 우리 성도들이, 이 에베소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기 원합니다라고 기도할 때에 그 앞에 먼저 쓰였었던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을 먼저 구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와 그 계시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하나님을 조금 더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한 내용인데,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지혜와 계시의 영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 에베소 교회들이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계시의 영을 주십시오라고 얘기할 때에 여러분은 지혜와 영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기서 말하는 지혜와 계시는 이해력과 분별력으로 치환돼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같은 의미의 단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해력과 분별력을 바탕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고 그 혼잡한 모든 문화와 아니면 그 신앙생활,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을 점점 멀리 떨어지게 할 수 있는 그 세상의 법 가운데에서 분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알아가기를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신기한 것이 뭐냐면 여러분, 사람들은 우리가 알면 알수록 뭐 진국인 사람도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알면 알수록 실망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저 사람을 몰랐다면, 애시당초 저 사람의 이 모습만 봤었다면, 내가 어떤 사람의 저 모습까지는 발견하지 않았다면 하고 후회할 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관계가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어, 우리는 물론 더욱더 좋은 사람 아니면 내, 내가 만날수록 더욱더 유익되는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있지만 안타깝게도 그 반대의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발견하는 것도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 내가 몰랐으면 좋았을 걸 이라고 여러분들이 고백했던 적이 한 번도 없으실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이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갈 때에 어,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깊어질 것이고 우리의 믿음은 점점 더 강해질 것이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셨듯이 하나님이 이 어, 이웃들을 그 보는 눈도 점점점 더욱더 밝아져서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더욱더 커져가고 깊어져 갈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 분별력과 이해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더 깊어지는 것을 이야기하고 그 깊어짐으로 말미암아서 결국에 어, 나만 좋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변까지도 함께 좋아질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바울이 이 에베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한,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는 처음을 이 기도의 내용 처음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아, 바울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있는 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 그 두 번째 내용은 오늘 말씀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나오게 됩니다. 십팔 절 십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내용이냐 하면 십팔 절 초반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마음에 눈을 밝혀주시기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눈을 밝혀주시기 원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이 눈이 밝아짐으로써 바울이 이 성도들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라고 원한 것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부르심의 소망이고, 두 번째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며, 마지막은 십구 절에 나오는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부르심의 소망이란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왜 어떻게 살아가라고 부르셨는지를 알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서 새로운 정체성을 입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왜 그 새로운 정체성을 입어야 하는지, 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들인지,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이라면 어떠한 삶의 방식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앞으로 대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게 해달라고, 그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땐 우리는 우리 과거의 삶으로부터의 방식으로 청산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과거의 삶의 방식을 청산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살아내셨던 그 예수님의 방식, 하나님 나라의 방법 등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고 그러한 삶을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내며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깨닫기 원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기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물려받는 재산이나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그 영원하신 기업, 즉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미 여기 임하였고 또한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장차 완, 완성돼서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그 도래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물려받는 상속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썩어 없어질 것을 바라고 그것을 탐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과 가치를 이 땅 가운데 실천하며 사는, 세상과 전혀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이 부르심의 소망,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라는 이 비슷한 어, 뉘앙스를 가지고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힘을 말합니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온 우주 만물 가운데 계속해서 나타나시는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을 이 성도들이 알아가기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일하신다는 의미는 하나님을 일을 하실 때가 있고 안 하실 때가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기쁠 때는 일하시고 내가 슬플 때는 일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살면서 신앙의 시즌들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누구는 봄 같을 수도 있고 여름 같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가을 같을 수도 있고 아니면 차디찬 겨울을 지나는 것 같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시간 가운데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름에는 일하시고 가을에는 일하시고 추운 겨울에는 하나님도 함께 쉬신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봄, 여름, 가을을 지날 때에도 내가 낮이나 밤을 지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크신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 크신 능력을 나타내고 있으심을 우리의 눈으로 직접 발견하게 되기를 이 바울은 계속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정리해 보면 바울은 지금 자신의 믿음의 친구 또 믿음의 동역자였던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는데, 이들은 다른 것을 위하여 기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들의 신앙을 위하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들의 영적인 웰빙을 위하여서 기도했습니다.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은 어, 쉽지 않은 삶을 살았거든요. 쉽지 않은 삶을 살 때에 바울은 이들을 위하여 물론 현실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위하여 간구했을 것입니다. 교회 안에 병으로 인하여 아픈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현실의 문제로 신음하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갑자기 닥친 고난으로 인하여 마음이 아픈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이들의 현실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이 처한 처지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겠지만, 바울은 먼저 그것을 구한 것이 아니라 이들의 영적인 안녕을 위하여 기도하여 주었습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왜 바울은 현실적인 고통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영적인 상태를 위하여서, 영적인 안녕을 위하여서 먼저 기도하여 주었을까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우리 인생이 아무리 잘 풀린다 한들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고 우리의 변화로 인하여 신앙생활에 안개가 낀다면 우리의 삶의 변화는 신앙적으로 봤을 때, 우리의 영혼의 잘됨으로 봤을 때 백해무익한 것임을 알았기 때문에 바울은 누군가를 위하여 먼저 기도하여 줄 때 항상 그들의 영적인 안녕과 영적인 안위를 위하여 중보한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사실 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쓴 이유도 같습니다. 이들이 신앙생활 가운데에 그 혼잡하고 혼란하고 아니면 누군가에겐 화려한 그 도시에서 계속해서 신앙이 흔들리고 내가 믿는 이 예수가 참인 것인가, 나에게 가르침을 주었던 그 바울의 가르침이 진짜인가라고 의심이 되고 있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너희들 영적으로 지치지 말고, 너희들 영적으로 나태해지지 말고, 너희들 영적으로 피폐해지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기쁨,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 즐거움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의 삶의 근원을 삼고 살아가라 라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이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여 줍니다. 하나님, 이들의 영적인 상태와 이들의 영적인 모습들을 주님 앞에 맡겨서 이들의 눈이 밝아지고 계속해서 날로 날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어, 이 시간이 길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와 어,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다른 것들 구하지 마시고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위하여서 또 영적인 안녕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며 결국엔 그들의 삶이 점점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그들의 눈이 점점 더 밝아지게 되는 것을 함께 보면서 궁극적으로 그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어, 에베소를 보면, 에베소서를 보면서 바울이 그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준 것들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바울이 기도한 것은 결국엔 자신을 향한 기도였고 또 자신뿐만이 아니라 함께 어려운 생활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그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여 준 내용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근거하여서 마음에 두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이 시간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다시 한번 살펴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날로 날로 하나님이 알아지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우리의 정체성이 세상 가운데 휩쓸리지 아니하고 우리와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다른 곳에 소망 두지 아니하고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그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소망을 두며 정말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고